세상에는 다양한 이유로 비트코인을 직접 보유할 수 없어서 관성적으로 국채나 부동산, 머니마켓 등에 묶여있는 세일러 표현으로 버려진 자본들이 지금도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비트코인 treasury 기업들은 이 자금들을 비트코인으로 연결해서 비트코인의 성장과 함께 망가진 화폐 시스템을 바꾸는데 함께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는 거죠. 이런 관점에서 저 역시 세일러의 strategy를 비롯한 전 세계의 비트코인 treasury 기업들을 마음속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번 돈, 이 소중한 돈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없고 규제받는 버려진 돈이 아니죠. 그러니까 비트코인 treasury 기업의 주식이 아니라 관련 파생 상품들이 아니라 비트코인을 현물로 직접 보유해야 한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 같은 개인들도 세일러가 말하는 버려진 돈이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대로 사용할 수 없고 마음대로 뺄 수 없는 퇴직연금 같은 게 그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만약 비트코인 현물 ETF나 비트코인 treasury 기업 관련 ETF가 연금으로 투자 가능하다면, 그런 상품들이 나온다면 그땐 퇴직연금 자금들을 이용해서 다양한 비트코인 파생 상품들을 살 수 있겠죠. 하지만 그런 버려진 돈이 아닌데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돈이 있는데 왜 그 돈으로 차선책을 선택하냐는 겁니다. 여러분, 정확히 기억하셔야 합니다. 비트코인을 공부하고 정확히 이해한 사람들은요, 비트코인 관련 기업의 주식이나 파생 상품이 아니라 비트코인을 현물로 사서 개인 지갑으로 옮겨서 직접 보유하는 게 기본 중에 기본, 근본 중에 근본이라는 겁니다. 이걸 절대 잊지 마세요. 아시겠죠?